차량용 거치대 끝판왕 비교 리뷰, 옵시디언, 투나이, 아이엠듀, 프로라이더스, 제이엔 5 브랜드의 성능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나에게 맞는 최고의 거치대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옵시디언 차량용 거치대가 놀라운 할인가로 CD 슬롯에 간편하게 장착하고 무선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고속 충전과 자동 흡착 기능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차량용 FireFly Chat LDAC 블루투스 리시버로 더욱 편리하고 풍성한 드라이빙 경험을 시작하세요. 뛰어난 음질과 간편한 사용성으로 즐거운 카 라이프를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엠듀 차량용 접이식 맥세이프 거치대, 놓칠 수 없는 특별가 26% 할인된 10,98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자력으로 안정적인 거치, 편리한 사용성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프로라이더스 자석 충전 거치대로 간편하게 충전하세요. 튼튼한 스틱형 디자인에 18% 할인된 12,300원에 만나보세요. 자석으로 편리함은 물론 블랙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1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아이폰 맥세이프 호환 차량용 거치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쇼핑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